상상조차 하기 힘든 극한의 선택. 여러분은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태어나고 자란 모든 것을 뒤로하고 가족과 친구들, 심지어 정든 땅까지 버리고 죽음의 문턱을 넘어야만 하는 사람들. 대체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절박한 길로 내몰았던 것일까요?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누리는 자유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했던 이들의 숨겨진 이야기가 바로 지금 우리의 눈앞에서 펼쳐지려 합니다. 이들의 험난한 여정 속에서 인간 존엄성의 진정한 의미를 함께 찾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북녘 땅, 그곳에서는 삶의 모든 순간이 통제와 감시의 연속이라고 합니다. 숨 쉬는 것조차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답답한 공기 속에서 개인의 작은 생각 하나까지도 국가의 엄격한 시선 아래 놓여 있죠. 배급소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은 끝없이 이어지지만 돌아오는 것은 언제나 부족한 식량뿐입니다. 텅 빈 밥상을 마주하고 허기진 배를 움켜쥔 채 잠드는 아이들의 고통스러운 표정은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절망을 새겨 넣었을 겁니다. 이러한 생존의 위협은 단순히 굶주림을 넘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마저 흔들리게 하는 깊은 상처로 남았을 겁니다. 밤이 되면 창밖은 더욱 짙은 어둠에 잠기고 멀리 국경선에는 삼엄한 통제가 이어지는 불빛만이 간간이 보일 뿐입니다. 이런 숨막히는 현실 속에서 사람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내일도 오늘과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막막함, 그리고 더 나은 삶을 향한 희미한 갈망이 뒤섞이며 한 개인의 마음속에는 거대한 질문이 피어났을 겁니다. 과연 이대로 살아야만 하는가? 이 질문은 점차 탈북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길이지만 자유를 향한 희망의 불씨는 결코 꺼지지 않았던 것이죠. 어쩌면 그들에게는 탈북이 단순히 도피가 아니라 삶의 마지막 몸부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벼랑 끝에서 오직 자유라는 한 줄기 빛을 쫓아 모든 것을 걸어야만 했던 이들의 절박한 결심. 그 마음속에는 가족을 지키고자 하는 간절함, 그리고 인간다운 삶을 살고 싶다는 순수한 열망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발을 내딛어야 할 길은 온통 어둠뿐이었고 어디로 향할지 알 수 없는 미지의 여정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 땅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창밖을 응시하며 고뇌하고 있을 겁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그리고 그 결정은 그들의 삶을 어디로 이끌어 가게 될까요?
자유를 향한 그들의 고뇌는 결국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북한을 벗어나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이자 어쩌면 가장 위험한 시험대에 오르는 순간이 바로 국경을 넘는 일이죠. 얼어붙은 압록강이나 두만강의 물결은 단순히 강물이 아니라 죽음의 문턱이나 다름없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밤, 그림자처럼 몸을 숨긴 채 강가에 다다른 사람들은 매서운 추위와 싸우며 발을 내딛습니다. 꽁꽁 언 강물 위를 조심스럽게 걷거나 차가운 강물에 몸을 던져 헤엄쳐야 하는 이들의 여정은 시작부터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 될 수밖에 없죠. 국경에는 삼엄한 경비가 펼쳐져 있습니다. 시야를 가르는 어둠 속에서도 국경 초소의 불빛은 마치 감시의 눈처럼 번뜩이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총성은 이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국경 경비대의 눈을 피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들의 발자국 소리는 흡사 죽음과의 숨바꼭질처럼 긴박하게 들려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홀로 감당하기는 너무나도 벅찬 일이라 많은 탈북민들이 브로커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브로커와의 거래 또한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을 품고 있습니다. 거액의 돈을 요구받는 것은 물론 때로는 약속을 어기거나 심지어 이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경우도 비일비재하죠. 이처럼 강을 건너는 순간부터 탈북민들은 삶과 죽음의 기로에 서게 되는 겁니다. 오직 살아야겠다는 간절한 본능 하나로 죽음의 강을 건넌 이들에게 다음으로 펼쳐지는 곳은 바로 미지의 땅, 중국입니다. 하지만 국경을 넘었다고 해서 모든 고난이 끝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중국 땅에 발을 디딘 순간부터 이들은 또 다른 형태의 공포와 마주하게 되죠. 바로 중국 공안의 감시망을 피해야 하는 은신 생활입니다. 낡고 허름한 건물 안에 몸을 숨긴 채 언제 공안의 검문이 들이닥칠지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야 합니다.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공안의 모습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 익숙하지 않은 언어와 문화 속에서 이들은 끊임없이 위기감을 느끼며 살아가죠. 탈북민들에게 중국은 자유를 향한 중간 기착지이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위협이 도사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성 탈북민들의 경우 인신매매의 위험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브로커의 감언이설에 속아 팔려가거나 강제 결혼을 당하는 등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잃어버리는 비극적인 상황에 처하기도 하죠. 만약 중국 공안에 붙잡히기라도 한다면 이들을 기다리는 것은 다름 아닌 강제 북송입니다. 북한으로 다시 송환될 경우 이들에게는 가혹한 처벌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러한 공포는 탈북민들을 끊임없이 도피하게 만듭니다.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밤의 어둠을 틈타 몰래 차량에 몸을 싣고 다음 행선지를 찾아 이동하는 생활이 반복되죠. 때로는 작은 안도감을 느끼는 순간도 찾아오지만 그 안도감은 잠시뿐, 곧 다시 불안과 위기감이 이들의 마음을 짓누릅니다.
미지의 땅에서 이들은 과연 어디까지 도망쳐야만 하는 걸까요? 다음 목적지는 또 어디가 될까요? 그들의 여정은 아직 한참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 땅에서 펼쳐지는 숨바꼭질은 끝없이 이어집니다. 어둠 속에서 차량에 몸을 싣고 또 다른 은신처로 향하는 발걸음은 언제쯤 멈춰 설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불안감으로 가득 차 있죠. 잠시 찾아온 안도감도 찰나일 뿐, 낯선 이들의 시선이나 작은 인기척 하나에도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경험을 수없이 반복하게 될 겁니다. 과연 이들은 어디까지 도망쳐야만 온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을까요? 중국 땅은 그들에게 결코 최종 목적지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탈북민들은 북한을 떠나왔지만 중국에서 마주하는 현실은 또 다른 형태의 감옥과 다름없습니다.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중국 공안의 그림자는 늘 이들의 목을 조여오고요. 여성 탈북민들은 인신매매의 위험에 고스란히 노출되어 마치 상품처럼 거래되는 비극적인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위협 속에서 그들은 비로소 깨닫습니다. 진정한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으로 향하기 위해서는 또 한 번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는 험난한 여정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요. 이제 그들의 눈은 더 먼 곳을 향합니다. 바로 동남아시아의 여러 나라를 거쳐 대한민국으로 향하는 제삼 국 루트입니다. 베트남의 국경을 넘고 라오스의 밀림을 헤치며 태국의 광활한 대지를 횡단해야 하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대장정이죠. 이 길은 단순히 지리적인 이동을 넘어 극한의 육체적, 정신적 한계에 도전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이 될 겁니다. 푸른 하늘 아래 펼쳐진 드넓은 밀림은 언뜻 평화로워 보이지만 그 속에는 독사와 맹수, 그리고 길을 잃게 만드는 미로 같은 숲길이 숨어 있습니다. 때로는 뜨거운 햇살이 작열하는 사막 같은 메마른 땅을 걸어야 합니다. 물 한 모금 없이 걷고 또 걸으며 목마름과 갈증은 온몸을 갉아먹는 듯한 고통을 선사하겠죠. 높은 산맥을 넘을 때는 가파른 경사와 깎아지른 절벽 앞에서 몇 번이고 주저앉고 싶은 충동에 시달립니다. 발밑에는 언제 미끄러질지 모르는 돌멩이들이 굴러다니고 손발은 온통 상처투성이로 변해갑니다. 굶주림과 추위, 그리고 말라리아 같은 풍토병의 위협은 이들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또 다른 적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고통 속에서도 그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걷습니다. 지쳐 쓰러진 동료를 부축하고 작은 식량이라도 나누어 먹으며 따뜻한 말 한마디로 서로의 마음을 다독이죠. 혼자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길이지만 함께라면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다는 희미한 희망을 품고 걷습니다. 국경을 넘는 순간의 긴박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 숨죽여 이동하며 작은 불빛 하나에도 온 신경을 곤두세우는 나날이 이어지죠.
이들의 발걸음은 마지막 희망을 향한 굳은 의지로 가득합니다. 과연 이들은 이 험난한 여정을 무사히 마치고 꿈에 그리던 자유의 땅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미지의 땅에서 그들은 오늘도 희망이라는 작은 불씨를 품고 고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렇듯 끝없이 이어지는 고난 속에서도 그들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꿈에 그리던 자유의 땅, 대한민국을 향한 마지막 관문을 넘어서게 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밀림의 습한 공기와 사막의 메마른 바람을 뚫고 겹겹이 쌓인 산맥을 넘어서며 오직 희망 하나로 버텨온 시간이었죠. 지쳐 쓰러질 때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우며 포기하지 않는 굳은 의지를 다졌습니다. 낯선 공항 터미널에 발을 디딘 순간 벅차오르는 안도감과 함께 알 수 없는 복잡한 감정들이 밀려옵니다. 수많은 밤을 눈물로 지새우며 꿈꾸었던 자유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을 텐데요. 이 땅이 과연 자신들의 새로운 안식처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도 함께 찾아왔을 겁니다. 오랜 여정의 끝에서 마주한 이 벅찬 감동은 단순히 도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삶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하나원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남한 사회의 기초를 배우고 잃어버렸던 일상의 감각을 하나씩 되찾아가죠. 텔레비전과 스마트폰, 자유롭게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낯설고 신기한 세상일 겁니다. 그러나 동시에 북한에서 겪었던 억압과 고통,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생긴 깊은 심리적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작은 소음에도 깜짝 놀라거나 낯선 사람들의 시선에 불안감을 느끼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테죠. 자유를 얻었지만 그 자유는 또 다른 형태의 고난을 가져다 줍니다. 낯선 문화와 언어의 장벽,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경제적 자립을 이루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북한에 남겨진 가족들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함은 밤마다 그들의 마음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됩니다. 혹시라도 자신 때문에 가족들이 불이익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죄책감은 자유의 기쁨마저 희미하게 만드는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것이죠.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목숨을 건 도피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새로운 사회 속에서 자신만의 자리를 찾고 잃어버린 자존감을 회복하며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은 또 다른 고난의 연속입니다. 낯선 도시의 풍경 속에서 길을 잃은 듯한 모습으로 서 있는 그들의 뒷모습은 자유를 찾아왔지만 여전히 어딘가 외로워 보이는 우리의 이웃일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홀로 앉아 낡은 가족 사진을 응시하며 희미한 미소를 짓거나 깊은 한숨을 내쉬기도 할 겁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탈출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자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자유라는 가치가 얼마나 소중하고 값비싼 것인지를 일깨워주는 생생한 증언이죠. 굶주림과 죽음의 문턱을 넘어선 그들의 용기, 그리고 새로운 삶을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강인한 의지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우리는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껴야 할까요? 그저 안타까워하고 동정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누리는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지구 반대편이 아닌 바로 이 땅에서도 여전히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거는 이들이 존재한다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자유란 과연 무엇이며 우리는 그 자유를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제 우리의 몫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